Orange tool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orange tool에서 우리 머신러닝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 쪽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dataset, 그다음에 select column 더블 클릭 진행하시고요. 여기에서 열여섯 개는 열여섯 개의 feature는 분석에 사용하겠다. 그렇지만 타입, 타겟은 분석에 사용하지 않겠다. 그래서 이 타겟은 어, ignored, 삭제를 진행했고, 그 다음에 name은 메타 정보로 활용하겠다라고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모두 어, select column에서 진행돼야 될 부분은 다 진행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 dataset select column 연계해서 어, 데이터에 대한 변환을 진행했고, 여기에 이제 알고리즘 진행할 건데 transform에서 쭉 내리시면 visualize, model, 우리는 unsupervised의 어떤 알고리즘이었나요? 그렇죠. K 평균 알고리즘. 그래서 K-means라는 게 보이네요. 클릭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Select column에서 데이터 연결합니다. 연결을 했고요. 자, 변환된 데이터가 K-means 알고리즘에 그대로 연결, 연결돼서 들어갔습니다. K-means 알고리즘 더블 클릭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군집에 몇 개 군집, 몇 개의 클러스터, 몇 개로 clustering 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여섯 개로 할 거야. 그럼 육을 해주는 거고, 나는 일곱 개로 할 거야 하면 일곱 개로 하고, 나는 여덟 개로 할 거야. 여덟 개로 하시면 돼요. 나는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 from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원본 데이터에서 뭘 보고 왔냐면 타겟이 몇 개였어요? 일곱 개의 종이 있다라는 걸 알고 왔어요. 그래서 원본 데이터를 확인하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일곱 개의 어, 종이 있다라는 거, 일곱 개로 clustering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원본 데이터에서 확인하고 왔기 때문에 fixed로 선택을 하시고 일곱 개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되셨나요? 네, 선택, 일, 군집의 수를 fixed를 선택해서 일곱 개로 선택을 하셨고, 자, 이 상태에서 다 마쳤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고 X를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갈 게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위젯에 하나 더 추가할 게 있는데 어, unsupervised에 보시면 엠디에스라는 게 있어요. MDS 선택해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K-means 알고리즘과 엠디에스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자, 엠디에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게 어떤 약자인지 먼저 보고 갈게요. Multi Dimensional Scaling입니다. 그래서 엠디에스라고 합니다. Multi Dimensional Scaling. 이거는 어, 그대로 우리말로 한다면 다차원 척도법이 되겠습니다. 너무 어렵죠? 우리말로 하면 다차원 척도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유사한 데이터 샘플들은 가까이에, 서로 다른 데이터 샘플들은 멀리 배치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엠디에스를 자, 어, toothed, 그다음에 feather, breast 이런 요 부분들을 그룹으로 나누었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샘플들은, 유사한 샘플들은 가까이에 배치를 하는 거고 서로 다른 데이터 샘플들은 멀리 배치하는 거 위젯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류한 데이터는 이렇게 분류가 돼, 양서류는 양서류끼리, 파충류는 파충류끼리, 포유류는 포유류끼리 일곱 개의 종으로 나눴잖아요. 그래서 분류된 데이터를 이차원상에 표현하는 시각화 기법이 또 엠디에스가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음, orange two를 가지고 함께 진행할 거예요. 하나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분류된 데이터를 이차원 상에 표현하는 시각화 기법. 여기까지 어, 정리가 됐고요.
우리 orange에서 orange tool에서 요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MDS 더블 클릭해서 왔고요. 지금 어, 뭐가 복잡합니다. 살짝 제가 지워 볼게요. No label로 들어가고 음, 사이즈라던가 자, 요런 정도로만 제가 조절을 좀 했지요. 조절을 하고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분석을 함께 해볼게요. 일곱 개의 그룹으로 일곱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이 됐어요. 자, 여기 동그라미는 씨원 그룹이고요. X는 씨투 그룹, 세모는 씨쓰리 그룹, 십자, 어, 십자는 지금 씨포 그룹, 다이아몬드는 씨식스 그룹, 별은 other 그룹, 이렇게 일곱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색깔도 지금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씨원부터 씨세븐까지. 그러면 하나하나 이 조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조정을 할까요? 어, 칼라를, 컬러를 클러스터 일곱 개의 그룹으로 진행하겠다라고 한 거고, 모양도 일곱 개의 그룹으로 클러스터 하겠다. 사이즈는 지금 same size로 주면 좋을 것 같고, 라벨이 지금 현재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name, name을 가지고 우리가 attri meta 정보죠. Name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name을 주고 봤더니 어, 요게 어떤 frog, 어, 개구리가 보이네요. 그리고 carp, snake, sea snake이 보이고요. 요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crab이 보이고, 요런 거를 우리가 펭귄이 보이고, 하나 다는 모르지만 우리가 익숙한 이름들이 하나씩 보여요. 그러면 이름을 줬고요. 그러면 이 그룹이 어떤 그룹인지 유추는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symbol size입니다. Symbol size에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 조정을 해볼까요? Jittering을 이렇게 jittering을 조정을 어, jittering을 조절하니까 겹, 샘플, 데이터 샘플들에 대한 겹침 현상이 조정이 되네요. 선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샘플들이 이렇게 어떻게 겹쳐 있는지 겹, 겹친 현상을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 어, so, 어, show similar pairs라는 이 부분도 네, 조정을 해가지고 관계도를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정을 해서 시각화시켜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아시는 부분으로 지금 이 컬러가 컬러가 지금 어, 이 색상, 요 색상으로 되어 다이아몬드 색상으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어디 그룹에 속하는지, 요 십자가는 뭐 양수류 양서류인지 무슨 류인지, 그다음에 요 별은 어, 종 중에 무슨 종에 속하는지를 한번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유추해 보세요. 자, 유추하셨나요? 네, 저는 이 상태에서 어, 우리 조정하는 부분에서 Show Color Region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경계가 되어졌어요. 이차원 평면에 컬러별로 이렇게 경계를 지어줬어요. 그러면 훨씬 어, 이 부분은 무슨 류에 속한다라는 게 보이네요. 그죠? 어디가 포유류이고 자, 버팔로가 보이는 걸 보니 이쪽이 지금 포유류 유사한 거, 포유류 쪽이 여기에 분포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죠? 포유류 중에서도 포식자인지 뭐 비포식자인지 또 나눠지겠죠. 여기서 bear 이렇게 있는 것이 이 부분은 포식자인 것 같고 여기는 비포식자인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음, 보여지고 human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또 이 부분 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바다에 사는 포유류가 sea snake, tuna, catfish, seahorse 이렇게 있는 것이 바다에 사는 뭐 물고기라던가 바다뱀이라던가 이런 류가 이렇게 있겠구나. 그 다음에 이렇게 경계 지역으로 우리가 분석이 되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로 지금 분석이 되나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뭘 보고자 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시각화한 결과물을 여러분들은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동물들을 여러 특성이나 유사성에 따라서 clustering한 시각화 네트워크입니다. 그러면 분석을 정확하게 진행을 할 건데 색깔과 모양에 따라서 여러 클러스터 씨원부터 씨세븐까지 이렇게 분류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어, 어떤 내용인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원 부분입니다. 하늘색 별 모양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요 가운데 있는 하늘색 별 모양입니다. 이거는 대표 동물은 frog예요. 그 다음에 toad, slowworm, tortoise라는 대표 동물이 되겠고요. 요 가운데 있는 요 내용입니다. 자, 얘네들은 양서류 및 파충류 중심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환경 적응력이나 서식 환경의 유사성에 기반해서 clustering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분석 완료됐고요. 씨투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투는 붉은색이에요. 그리고 X 모양을 갖고 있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대표 동물은 bear, lion, cheetah, dolphin, seal이 되겠습니다. 자, 포유류 중에서 육상, 육지와 해양을 넘나드는 종류가 여기에 속합니다. 그래서 육식성과 포식성 중심의 어, 군집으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씨원, 씨투. 다음 가겠습니다. 씨쓰리입니다. 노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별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란색이고 별 모양을 가진 부분은 이 부분이네요. 자, 대표 동물은 어떻게 되나요? crab이 있고 랍스타가 있고 clam이 있습니다. 이거는 갑각, 어, 갑각류이고 연체동물이에요. 바닷속 생물로 분류가 되어 있네요. 씨원, 씨투, 씨쓰리. 자, 이해되셨죠? 자, 씨포에 대해서 또 분석해 볼까요? 씨포는 연두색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눈이 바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하세요. 연두색이고 삼각형 모양입니다.
대표 동물로는 catfish, 그다음에 tuna, dogfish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류로 clustering 되어 있네요. 민물과 바다 생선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씨 파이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씨 파이브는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빨리 찾으세요. 주황색이고 십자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다섯 번째 씨 파이브. 대표 동물로는 펭귄, owl, chicken, sparrow, dove. 그래서 여기는 조류로 clustering 되어 있네요. 조류 중에서도 육상과 비행 특성이 섞인 다양한 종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네요. 자, 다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씨 식스입니다. 씨 식스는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찾아가세요. 자, 보라색이고 마름모 모양입니다. 대표 동물로는 goat, pony, hamster, elephant. 자, 해석하겠습니다. 여기는 초식성 포유류가 어, 대표로 중심이 되어 있고요. 어, 가축화 가능성이 있고 사회성이 높은 종 중심으로 clustering 되어 있습니다. 씨 세븐 가겠습니다. 파란색이고요. 원 모양입니다. 자, 파란색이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그죠? 원 모양입니다. 자, 대표 동물로는 어, worm, ladybird, 어, genet 정도가 있는데요. 이거는 곤충에 속하고 무척추 동물로 clustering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작고 생태계 중에서 하위 먹이사슬에 있는 동물들로 되어 있습니다. 씨 원부터 씨 세븐까지 분석 진행했습니다. 자, 여기는요, 음, 이 동물 분석, 동물 분류 중에 이 부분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각화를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는지를 확인하겠습니다. 동물 분류의 다양한 기준. 어, 다양한 뭐 feather라던가 털이 있냐 없냐, 치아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다양한 기준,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뭘 만들었느냐, 데이터 기반 clustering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연스러운 생물의 다양성의 구조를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서 우리는 직관적으로 종의 구... 이해되셨나요? 자, 이 수업을 통해서 우리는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데이터 기반 clustering 기법을 사용했고 자연스러운 생물 다양성의 구조를 시각적으로 표현함으로써 우리는 직관적으로 종의 공부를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어, 계층적 군집 분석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계층적 군집 분석에서 사용하는 거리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거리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자, 고민해 봅니다. 일, 일 번 각 데이터의 평균값. 이. 데이터 간 유사성의 정도. 삼. 군집의 수. 사. 데이터의 정답 레이블 수. 다시 한번 문제 보여드릴게요. 계층적 군집 분석에서 사용하는 거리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자, 마음속으로 정답을 외쳐주세요. 일. 각 데이터의 평균값. 이. 데이터 간 유사성의 정도. 삼. 군집의 수. 사. 데이터의 정답 레이블 수. 뭘까요? 두두두두두두. 그렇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데이터 간 유사성의 정도이지요. 자, 하나만 더. 첫 번째 주제에 대한 어, 퀴즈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진행하면서 음, 계층적 군집 분석 결과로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누었어요. 자, 계층적 군집 분석 결과로 네 개의 그룹이 나뉘었을 때 이 그룹은 주로 어떤 기준에 따라 분류되는가? 자, 일 번 학생의 키와 몸무게, 이 번 영어와 수학 점수의 패턴, 삼 번 학년과 반, 사 번 데이터 입력 순서. 정답은 어떤 건가요? 그죠? 정답 나왔죠? 자, 영어와 수학 점수의 패턴이었습니다. 두 번째 주제에 대한 퀴즈 나가겠습니다. 삼 번 문제 나갑니다. K평균 알고리즘에서 K, 여기에서 나오는 K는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데이터의 총 개수, 이 번 분석에 사용된 특징 수, 삼 번 군집의 개수, 사 번 자리 개수 평균. 자, 답은 어떤 겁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자, 군집의 개수이죠. 여기서 K는 군집의 개수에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나가겠습니다. 엠디에스에 대해서 문제를 내볼까요? 엠디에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영어로도 얘기했죠. 무엇의 약자다라고. 그래서 엠디에스의 목적은 무엇인가? 일 번 데이터를 무작위로 나누는 것. 이 번 데이터를 삼 차원으로 분산시키는 것. 삼 번 고차원 데이터를 이 차원으로 시각화하여 유사성을 표현하는 것.
사 번 군집 수를 자동으로 정해 주는 것. 자, 고민하, 고민을 좀 해보십시오. 답은 뭔가요? 답은 제일 긴 겁니다. 그죠? 고차원 데이터를 이차원으로 시각화하여 유사성을 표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얘기했던 비지도 학습과 데이터 분석에 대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